아마릴리스가 만개하였습니다. 1년에 두 번 피는 아마릴리스. 집 앞마당에 있는 것을 대문 밖에 가져나왔습니다. 지나다니시는 동네 분들 힐링과 행복 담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대문에 갖다 놓았습니다. 우리 시골 내 고향집 옆집 집안 아주머니께서 예쁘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. 근데 요 앞에 풀이 있어서 지저분하대요. 아줌마 이쁘죠?
이쁘네.
지나가시는 분들 행복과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이길재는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힐링과 행복. 구독자 여러분보다는 덜 예쁜 아마릴리스. 아마릴리스보다 더 멋진 남자 이길재 팔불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